자 느낌 딱 생기거든.
그렇지, 그래. 발라드 딱 하고 우리 감독님이 여기 밑에다가 CG로 여자들 손 이렇게.
그거 이제
여자들 한 100명 이렇게.
은우야, 너 일로 갈 때 보면
올려서 이렇게 여자들이 하는 거야.
네.
그 락 공연 봤지?
어.
그 락스타가 이렇게 되면 팬들이 막 아! 이러면서 무대 옮겨주잖아.
팬들이 너 옮겨주는 거야.
그렇게 우리가 만들어줄게.
그렇지, 그렇지. 갑시다.
음악 틀어봐봐.
큐.
자, 은우야 바로 들어가지 마. 연기해. 웃지 마. 그렇지.
담아야죠 또.
좋아.
직캠. 무슨 노래지?
난 널 만나러 간다. 기다려라. 건너편에 네가 있어. 내가 바로 은우야.
은우야, 눈물, 눈물, 눈물 한번, 눈물 한번.
눈물 흘려. 어. 고뇌에 찼다. 그래, 가을 남자.
됐어. 됐어.
그렇지.
은우야, 울면서 넘어가.
이 길을 건너야만 널 만날 수가 있어. 그렇지.
그래, 그래, 은우야.
좋아.
됐어, 다리 벌려.
아, 잠깐만. 은우야. 아, 잠깐만. 은우야, 잠깐만. 은우야! 좋아.
게임은 포기한 거지. 어.
누워, 누워.
여기서 립싱크.
누워, 누워.
여기서 립싱크.
내 맘에 별이 뜨는 말 한번 스친 손끝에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
거리는 말.